굉장히 길어졌어요.
예.
여자들은 팔십 세 이상이고 남자도 곧 팔십 세를 돌파를 할 겁니다.
예. 예. 예.
옛날에는 지방간으로 간암, 지방간염으로 간암이 잘 안 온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사람들 수명이 짧았기 때문입니다.
음. 그 전에 죽었군요.
이제는 그렇죠. 수명이 굉장히 길어졌거든요.
아.
이제는 수명이 다 팔십, 구십까지 뭐 우리 김철중 기사님도 이렇게 산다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제는 지방간염이 과거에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아주 가벼운 병은 아닐 가능성이 된 것입니다.
음. 예. 아. 그러네요. 거꾸로 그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나, 나 그냥 지방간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지방간이 있다는 거는 나머지 콜레스테롤이나 이런 여러 가지 그 종합 복합적인 대사증후군의 한 사인이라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대사증후군. 네. 한 면이라고 봐야 됩니다.
예.
네.
한 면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자기 생활 위험, 아까 건강상의 위험을 파악을 하고 제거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제거하려고 노력을, 물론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야, 나 그냥 술, 지방간 좀 있어 이게 아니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그게 단순한 지방간인지 혹은 지방간염이냐, 이것이 간경화 간암으로 진행해서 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병인지를 전문가한테 문의를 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예. 예. 음. 물어봐야 되는 거죠.
자, 나이가 들어서 이제 젊었을 땐 되게 돈도 있고 친구도 많고 권력도 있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나이가 들면 되게 돈도 없고 친구도 없고 외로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그런 식의 간경화 간암이면 더 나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슬픈, 슬픈 얘기네요.
네, 슬픈 얘기입니다.
네. 네.
그래서 따라서 C형 간염도 그렇고 알코올, 어, C형 간염도 그렇고 지방간도 그렇고 되게 나이가 들어서 그런 일들이 오기 때문에 미리 젊었을 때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네.
자, 간 전문의로서 마지막으로 딱 제일 강조하고 싶은 점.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오늘 다 요약이 됐는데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원인은 다섯 가지입니다. B형 간염, C형 간염, 알코올성 간질환, 지방간염, 또 하나는 약물인데요. 어, 필요 없는 약물을 안 먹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그리고 철저한 운동, 체중 관리를 통해서 지방간을 줄이고, 알코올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적은 양은 야, 약이 됩니다.
음,
그래서 절대적으로 안전한 양, 자기가 즐길 수 있는 양에서 즐기고, B형이나 C형 간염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없는지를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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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B형 간염이나 C형 간염을 가지고 있으면 최근에는 이제 간이식을 포함한, 어, 여러 가지 항바이러스를 통해서 완치까지 가지고 올 수 있는 많은 의술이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가 B형 간염, C형 간염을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 그걸 가지고 있지 않다면 절제적인 알코올, 그리고 운동과 체중 조절, 그리고, 어, 필요 없는 약물을 피함으로써 간 문제는 큰 문제가 되지 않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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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하네요.